자, 오늘의 수훈갑 허훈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허훈 선수 나와 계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좀 숨 좀 고르셨어요? <laughs>
아, 오늘 진짜 너무 힘든 경기를 해서 진짜 선수들이 20점 처음에 지고 나갔을 경우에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정말 한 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그 점에 대해서 너무 감동을 받았고 선수로 뛰면서 그리고 정말 이기자고 그런 생각을 했고 뛰었기에 정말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왔고 다들 정말 간절함이 있이 뛰었던 게 오늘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이 강팀이라면은 뭐 20점, 15점을 주고 있더라도 그 따라가는 힘이 있거든요.
네. 네.
KT가 올해 그런 힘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런 힘은 어디에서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고요. 오늘 진짜 공격에서 안 풀려서 저 죽기 살기로 수비를 해봤는데 그게 또 팀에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확실히 초반에 지금 토마스한테 너무 많이 공격 기회를 내주면서 점수가 좀 컸었잖아요.
네.
그때부터 좀 뭔가 KT가 수비적으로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감독님이 또 어떤 주문을 하셨는지요?
뭐 일단 감독님께서 항상 처음에 기본적인 걸 많이 신경 쓰자 이렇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일단 처음에 그게 안 됐고요. 그냥 뛰면서 저희 선수들끼리 한번 해보자 하는 으쌰으쌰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너무 좋았고 또 제가 오늘 수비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역시 봤습니다.
보셨나요? 네.
예, 충분히 봤습니다.
아, 뭐 평상시보다는 상당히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오늘 수비 종류.
공격적인 부분은 다 떠나서 오늘 저는 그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 좋은 점수 주고 싶어요. 제 자신한테.
아, 그래도 그 마지막에 어떻게 됐던 그 클러치 상황에서는 항상 그 허훈 선수가 있거든요. 그 오늘 클러치 상황에서 무슨 생각으로 그 공격을 임했습니까?
네.
네.
아, 일단 작년 같았었으면 일단 넣을 수 있는 걸 너무 제가 오늘 이점슛, 뱅크슛이나 이런 걸 너무 못 넣어가지고 좀 스스로 너무 답답해 있었는데 또 거기에 기죽지 말고 안 들어가도 이제 뭐 기죽지 말고 다음에 찬스가 오면 자신 있게 쏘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또 그게 좋은 결과로 나온 것 같습니다.
허훈 선수 팀에 복귀하고 나서 지금 팀이 6승 무패입니다.
네.
6연승을 하고 있는데 역시 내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 좀 하십니까? 솔직하게?
아, 당연하죠.
<laughs> 자, 그리고 지금 뭐 올스타 투표도 아직 안 끝났습니다만 뭐 아마도 이 허웅 선수와 더불어서 좀 탑의 위치를 좀 차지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상황인데 몇 년 전 올스타전 제가 또 기억을 하는 게 이 조명 딱 꺼지면서 두 선수 아이솔레이션 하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런 이 퍼포먼스 좀 준비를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아, 네. 작년에 제가 뭐 형한테 한 골 줬는데 1대1 퍼포먼스에서 뭐 작년과 상황이 좀 많이 다릅니다. 제가 이번에는 무조건 기필코 형 앞에서 멋진 골을 넣고 한번 멋있게 세리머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 뭐 재활을 하고 들어와서 힘들 건데 체력적으로는 괜찮습니까?
아, 네. 일단 뭐 선수로서 뭐 체력적인 부분을 뭐 얘기하자면은 뭐 힘들지만 코치장에 안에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고 제일 선수로서 기분 좋을 때라서 뭐 힘든 것도 모르고 열심히 뛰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그 자유투 1구 처음에 안 들어갔을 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혹시?
네. 아, 요즘 자유투 감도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뭐 두 개 다 넣을 생각도 없었고요.
<laughs>
하나만 넣자 이런 생각했던 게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무심하게 좀 던졌던 게 오히려 좀 도움이 됐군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아, 마지막으로 정말 진짜 손에 꼽히는 역전 명경기였을 거예요. 지금 뭐 현장에 오셨던 원정 팬들도 그렇고 TV로 KT 팬들 보시면서 아마도 소리 많이 지르셨을 텐데 팬들한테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일단 원정 경기임에도 KT 팬분들께서 너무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그런 팬분들한테 저희가 정말 이렇게 허무하게 질 수 없는 경기를 보여줄 수 싫었어요. 개인적으로 뛰면서 많은 팬분들께서 이런 경기력으로 보여주기 싫었고 또 다행히 오늘 경기를 이겨서 너무 기분 좋고 팬분들 덕분에 오늘 경기를 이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허훈 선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3라운드 만에 드디어 허영재 맞대결이 성사가 됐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는데 두 선수의 출사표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출사표인 만큼 형 먼저 허웅 선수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자신 있으신가요?
네, 자신 있습니다. 오늘 DB 홈인 만큼 네, DB 팬분들한테 좋은 경기 결과 남길 것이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허훈 선수 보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일단 뭐 경기 코트장에서 보여주겠습니다.
역시 올스타 팬투표 1위다운 모습을 또 형이 보여주셨어요.
네.
지고 있을 수 없잖아요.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뭐 올스타 팬투표는 뭐 1위인 건 축하받을 일이고요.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저희가 꼭 여기서 지금 연승을 타서 7연승을 해서 다음 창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형을 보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뭐 오늘 그냥 1위의 위엄을 보여주고 싶어요.
네, 벌써부터 너무나 뜨거운 두 선수들인데요. 이어지는 경기에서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원 KT 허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현재 올스타 팬투표 10만 표 돌파했거든요. <laughs> 기분 어떠세요?
뭐 일단 팬분들이 워낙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뭐 1위는 아니어도 저는 2위로도 좀 만족하고요. 올스타전 재밌게 즐겨볼 생각입니다.
축하의 메시지나 이런 거 전해주셨나요?
현실적으로 불가능 생각하고 형의 인기는 넘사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가족에서 근데 뭐 1, 2가 다 나와서 저는 거기에 큰 의미를 두고 있어요.
아버지 앞에서 좀 긴장이 되거나 그런 건 없으신가요?
아니 뭐 이제 프로 뭐 4년 차인데 뭐 긴장 같은 건 안 하고요. 그냥 오늘 경기 최대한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어요. 원정이지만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원정이지만 뭐 이렇게 좀 많은 팬분들께 찾아와 주셨는데 너무 항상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멋진 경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
허훈 선수 만나봤습니다.
자, 허훈 선수 들리십니까?
네, 들립니다.
자, 허훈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마지막 4쿼터 이야기를 좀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고전을 했습니다.
네.
그때 심정이 좀 어땠는지 궁금해요.
네네. 이게 잘 경기를 이기고 있다가 좀 뭐 선수들 전체적으로도 그렇고 저 개인적으로 그렇고 좀 방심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너무 선수로서 좀 안일한 모습을 보여줘서 좀 이렇게 따라잡혔는데 또 제가 또 4쿼터에 좀 슛미스를 했던 부분이 또 제가 마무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지더라도 저 때문에 졌고 이기더라도 저 때문에 이기고 싶은 마음에 과감히 그냥 레이업 슛을 들어가 봤는데 뭐 다행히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복귀해가지고 패가 없잖아요.
그쵸, 예.
예, 그래서 마무리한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일단 뭐 아무래도 제가 복귀 후 지금 제가 지금 패배 맛을 못 느꼈어요.
네.
네, 패배라는 걸 지금 모르는 남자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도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제가 꼭 마무리 짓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또 그 운이 좋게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 뭐 시청자나 지금 팬들을 죽였다 살렸다 죽였다 살렸다 하는 것 같은데 지금 그 4쿼터 5분 마지막 후반기 5분에 허훈 선수 2득점밖에 없어요, 팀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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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이제 다 안 들어갔어요. 예, 5분 동안.
아, 근데 뭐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이 좀 어제 경기로 인해 좀 back-to-back이하고 원거리 또 장거리 또 이동을 해서 선수들이 많이 체력적으로 힘든 것 같아요.
네.
힘든 것 같더라고요. 다리도 다 안 움직이고 뭐 그런 부분을 좀 어쩔 수 없어요. 선수로서는 좀 체력적인 부분을 좀 이겨냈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쉽고, 하지만 그 뭐 5분, 뭐 4쿼터 5분에 2득점을 했지만 그 2득점이 굉장히 또 승리로 인한 2득점이었기 때문에 저는 뭐 상관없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허훈 선수 득점이에요.
그렇죠. 뭐 제가 제 자랑한 거예요.
네.
네. <laughs>
이상현님께서 짚어주셨지만 허훈 선수 지금 뭐 승리 요정이 됐고 날개 단 것처럼 마지막 레이업 성공을 시켰거든요.
네. 네. 네.
그때 좀 올라갈 때 그래도 좀 두렵거나 떨리거나 하는 마음 없었습니까?
아, 처음에 일단 저기 반대에서 패턴을 했었을 때 상대방이 파울로 끊어서 여기 반대에서 또 똑같이 패턴을 하려고 했었는데 또 상대방이 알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좀 역으로 이용했던 게 좀 잘 됐던 것 같고 손끝을 떠나자마자 아, 이건 들어갔다 저는 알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팬들이 많이 앞에 서 계세요.
네.
사실은 이번 주말에 원주 갔다가 창원까지 오는, 원주 들러서 창원까지 오는 힘든 일정이었는데 팬분들도 멀리서 응원을 와주셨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오늘 참 짜릿한 승리 선물을 하셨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아, 일단 이렇게 항상 팬분들께서 이렇게 원정까지 따라오셔가지고 많은 응원을 주셔가지고 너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뭐 오늘 같은 경기력 말고 항상 좋은 경기로 또 재밌는 플레이로 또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꾸준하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허훈 선수 그 올스타전 예, 득표 그거 지금 형한테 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좀 얘기해가지고 좀 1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한번 얘기하세요.
예. 아이, 뭐 제가 진짜 현실적으로 제가 뭐 1위를 하고 싶지만 지금 좀
예. 아니 1위 팀이잖아요.
팀은 1위인데 좀 인기는 형이 압도적으로 1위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뭐 제가 뭐 인기도 1위 하고 팀도 1위 하면 형은 또 뭐 먹고 삽니까? 인기라도 1위 해야죠. <laughs> 그래서 농담이고 뭐 형도 잘 되고 저도 잘 돼서 너무 기분 좋고 저는 압도적인 1위로 너무 만족하고요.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좀 거기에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려운 경기 마지막까지 힘드셨을 텐데 인터뷰까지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수원 KT의 허훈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팬분들께 너무 큰 사랑을 주셔서 뭐 덕분에 압도적인 2위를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뭐 앞으로 차차 준비를 해볼 생각이고 또 이벤트 경기인 만큼 또 팬분들도 재밌게 또 선수들도 다 좋은 추억이 됐으면 하는 그런 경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엄청난 혈전이었습니다.
<laughs> 예.
승리 소감부터 좀 들어보고 싶네요.
아, 일단 1, 2쿼터에 좀 경기를 잘 풀었다 생각했는데 3, 4쿼터에 이제 상대방이 계속 이제 존을 쓰다 보니까 거기서 좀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루즈해지 않았나 좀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뭐 그 루즈한 게 또 저희 선수들이 좀 잘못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뭐 다음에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뭐 어찌됐든 뭐 연패를 안 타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1위를 지금 뭐 계속 지키고 있는데 좀 팀이 작년보다 많이 달라졌어요.
예. 네, 그렇죠.
네, 여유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팀원들이 다.
네, 뭐 팀원들 전부 다 좀 되게 여유가 생기고 좀 연승을 타다 보니까 자신감들이 많이 좋고요. 뭐 다들 수비를 열심히 하지 않았냐. 네, 저를 비롯해서 선수들 모두 좀 수비를 열심히 해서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말씀하신 대로 작년과 딱 기록적으로 비교했을 때 공격도 공격인데 진짜 수비가 엄청난 발전을 이뤘잖아요.
예.
원인이 뭐라고 보십니까? 어떤 이유가 있었나요?
일단 저희 선수들 워낙 선수 depth가 좋다 보니까 워낙 골고루 이제 다 각자 포텐 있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좀 상대팀에서 누굴 막아야 되나 이런 껄끄러움도 생기는 것 같고 또 누가 공격을 할 때 한 선수들이 좀 쉬엄쉬엄 하는 게 좀 그런 쉬었을 때 수비에서 좀 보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좀 전체적으로 수비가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왼쪽 그 테이핑을 했는데요.
예.
종아리.
아, 어제 경기하다가 살짝 그 전문용어로 멍텅을 맞아가지고 몸 풀 때 좀 아파가지고 좀 테이핑했습니다.
어때요?
별거 아닙니다. 네. 운동선수들은 또 몸으로 역사를 쓰기 때문에 저희는.
팬들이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렇죠.
예.
네.
<laughs>
오늘 경기를 되돌아보면 사실 가장 큰 위기는 역시나 3쿼터가 아니었나 싶어요.
예. 예.
이제 상대가 맹추격을 해왔잖아요. 또 경기 뒤집히기도 했었고 그때 좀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네. 뭐 전체적으로 저희가 인사이드 높이가 강했는데 좀 선수들이 계속 외곽에서만 플레이하다 보니까 좀 상대방한테 따라올 수 있게끔 기회를 준 것 같고요. 좀 그런 부분을 연습해야 될 것 같고 뭐 상대방이 따라오든 저희가 뭐 질 것 같다는 생각 안 했어요. 왜냐면 높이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저희가 하다 보면은 또 결국 이길 거라 생각을 해서 편안하게 했습니다.
네. 네. 어제 얘기도 잠깐 해볼까요?
예.
어제 사실 그 대기록에 도전했었던 KT였는데 결국 이제 무산이 됐잖아요.
예. 예.
어제 경기에 대한 아쉬움도 좀 진하게 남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어제 경기가 너무 많이 아쉬웠어요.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뭐 선수들은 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꼭 10연승을 하고 싶은 마음에 너무 좀 간절함이 있었는데 좀 그렇지 못한 부분이 좀 너무 굉장히 아쉬워서 좀 어제 뭐 자면서도 생각을 많이 했었었는데 뭐 어찌됐든 뭐 저희가 매번 이길 수 없으니까 또 졌을 때 배운 것도 많고 또 그걸 통해 더 열심히 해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KT 팬들이 그 통합 우승까지 이제 노리고 또 바라고 있잖아요.
예. 예.
확실하게 가능한가요?
뭐 아직까지는 이렇게 장담을 못하겠지만 저희가 아직 보완할 점이 많아요. 수비적인 부분에서나 좀 공격적인 부분에서나 좀 더 보완할 점이 많아서 그런 부분을 계속 보완을 하고 팀원들이 또 얘기를 많이 하다 보면은 뭐 충분히 가능할 거라 믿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인사 한마디만 해주시죠.
항상 이렇게 많은 또 팬분들께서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항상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가 어제 같은 경기력 말고 항상 좋은 경기로 이기는 경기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저 김동욱 선수 빨리 오라고 좀 얘기 좀 하세요.
네, 제가 또 동우 형 때문에 지금 많이 좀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동우 형이 자꾸 어제 아프다 해가지고
네.
아,
지면 형 때문에 지는 거라고 했는데 동우 형한테 계속 이게 무언의 압박을 해야 되나 이런 걸 계속 주고 있습니다.
네.
어제 경기 끝나고도 많이 줬는데, 네, 동우 형은 뭐 근데 또 연령이 있으다 보니까 좀 쉬엄쉬엄 해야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허훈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뭐 각오라고 뭐 딱히 제가 뭐 이게 뭐 다짐할 건 없고요. 그냥 저는 이제 54경기 중에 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많은 관중이 찾아와 주셨다고 들었어요, 얘기를. 또 이렇게 많은 관중이 찾아와주신 그런 면에서 이제 좋은 모습으로 이제 보답드리고 싶고 이기는 경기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밖에 없습니다. 뭐 워낙 감은 좋았고 몸 상태는 되게 좋았어가지고 뭐 단지 좀 슛이 뭐 안 들어간 것 뿐인데 뭐 그럴 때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농구 선수가 54경기 다 잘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뭐 부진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지만 뭐 오늘을 위해서 힘을 비축했다기보다는 <laughs> 아무튼 오늘 최선을 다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은 뭐 딱히 주문하신 거는 크게 없고요. 뭐 이런 강팀이랑 할 때는 뭐 40분 내내 또 집중을 해서 경기를 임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고 또 기본적인 거 리바운드나 또 SK가 또 속공 강하기 때문에 그런 속공 득점을 좀 저지를 하면은 충분히 좋은 경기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얼마 남지 않는 또 이렇게 연말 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다가오는 해에는 이제 모두들 건강하시고 또 원하시는 일들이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